올수리 단독주택입니다. 단층 구조에 깔끔하게 손봐서 바로 입주 가능한 매물. 동인천역과 버스 정류장 도보 7분, 초등학교 3분. 단층 단독주택입니다. 대지면적 129.92 약 39평, 연면적 71.072 약 21평. 구성은 방 2개, 화장실 1개. 집은 올수리 완료. 작은 마당도 있습니다. 방향은 북동향 거실 기준. 건축물 사용 승인은 1934년입니다. 오래된 만큼 구조는 단순하지만 리모델링 잘 돼 있어요. 매매 가격은 3억 8천만 원입니다. 취득세 약 418만원, 중개보수 약 152만원. 투자용이나 실거주 혹은 부부가 조용하게 지내실 공간으로 참 좋아요. 언제 시간 되실 때 현장 한번 둘러보러 오실까요? 이즈엘림부동산 32 505-7511. 편하게 문의주세요.